벌마되기이 심흥아 응, 만화 보리 1 0에 수박 가져. 어서 와 덥지. 그래도 어제보단 나은데. 어 너무나고 내가 뭘또 사왔어? 그냥 오지. 집 앞에 괜찮은 빵집이 생겼거든. 헉, 맛있겠다. 엄마 친구야 인사해. 안녕하세요. 별이 많이 컸네. 아줌마 기억나? 응. 여긴 우리 공주님들. 민아랑 진아. 저희가 민아, 지나구나 안녕. 진아. 아줌마 배떨어지겠다내 배가 신기한 거 보네. 여기에 아기가 살고 있어. 점심은 먹었어? 근데 저, 아침을 늦게 먹었어. 아직. 수박국채 만들어서 빵이나 같이 간단히 먹을까? 그러자, 수박화채 맛있다. 수박을 반으로 갈라, 탈이 었네 계란 스푼으로 수박을 동그랗게 파내 껍질에 붙은 수박을 숟가락으로 잘 긁어낸 뒤수박 껍질을 그릇으로 쓸 거야. 동그랗게 파내 수박을 넣고, 우미자 우린 물에 꿀을 넣고 잘 섞어서 수박을 부어주면 완성! 음... 오미자 넣으니까 색도 예쁘고 정말 맛있다 말린 오미자 하룻밤만 물에 불리면 이렇게 잘 우려, 우려나 건강감 시원하다 여러분 좋아하게 는 맛. 참...어머니는 어디 가셨어? 아...아 이모델이 가셨지 건강...건강 맛이지? 건강 응 아줌마, 우리 할머니랑 똑같이 생겼어요. 맞아 맞아, 너희 엄마보다 내가 더 닮았지. <laughs> 오미자 먹으니까 할머니 노래 생각나네. 할머니 노래? 오미자씨 <laughs> 노래. 아 그런 노래가 있어? <laughs> 우리 엄마가 미자씨거든, 오미자. 엄마 어렸을 때 이름 때문에 속상해하니까 외삼촌이 노래를 불려주셨대. 아우 잘 먹었다. 한번 만져봐도 돼요? 응. 스 응. 울렁. 움직였어. 아기가 기분이 좋은가봐. 진아 언니 안녕. <laughs> 아기는 언제 나와요? 두달 뒤에. 아가야 우리 가을에 만나자. 배웅하고 올게. 잘 있어. 안녕히 계세요. 우리도 아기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치? 응 음, 엄청 귀엽겠다 동생이 생기면 우리보다 훨씬 더 예쁘고 귀여워서 어른들이 아기를 더 좋아할 텐데 그래도 좋아 나는 질투나는 그런 꼬맹이가 아니야 사랑해 줄 거야 나도 제법인데 크크. 얘도 아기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동생 낳아주세요. 응, 응?